이번 시간에는 의학의 기초가 되는 해부학, 이 해부학을 설명해 주는 용어 anatomical term, 해부학 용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natomical terminology, 즉 해부학 용어는 신체의 내부 구조와 외부 구조를 설명해주고 신체 부위가 다른 부위와 관련하여 방향과 위치의 관계를 정립해줍니다. 그래서 인체의 방향 용어, 그리고 인체의 공간 용어, 신체 움직임에 관련된 용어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용어들을 각 신체 기관별 세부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인체의 모든 방향에 대한 기준이 되는 anatomical position, 해부학 자세를 아셔야 합니다. 이 해부학 자세는 신체의 부위와 구조를 명확히 정리해주기 위한 자세로서 똑바로 서 있는 자세, 그리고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고 양팔은 양옆에 가지런히 내리고, 그리고 손바닥은 앞면을 바라보고 양발은 일직선이 되게 모은 자세입니다. 즉 뒷면으로 보시게 되면 손등이 뒷면을 바라보죠. 그리고 발뒤꿈치가 뒤를 바라보는 이런 자세. 이 자세가 바로 해부학적 anatomical position, 해부학의 기본 자세입니다. 인체의 방향 용어, 인체가 어느 방향으로 위치해 있는지를 설명해주는 용어입니다. 우리 신체가 이 해부학적 자세를 토대로 신체의 방향이 위쪽, 아래쪽으로 표현하는 경우 superior, inferior라고 부르는데, superior는 수직적으로 머리 쪽에 가까운 경우를 superior, 그리고 수직적으로 발끝에 가까운 경우를 inferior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복부를 기준으로 하면 골반은 복부를 기준으로 하면 아래쪽이죠. 그러면 골반은 inferior죠. 다른 예로는 가슴, 이 가슴은 복부를 기준으로 하면 우리 머리끝과 더 가깝기 때문에 가슴은 복부보다 superior라고 표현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superior는 우리 머리끝과 가까운 경우, inferior는 발끝과 가까운 경우, superior는 상, inferior는 하, 위, 아래로 표현합니다.
인체의 방향 표현 중 앞쪽과 뒤쪽을 의미할 때 사용되는 용어는 anterior, posterior, anterior. Anterior는 앞쪽에 있는, 전방에, 앞면에를 의미하고 posterior, 뒤에, 후면에, 후방에를 의미합니다. 신체가 앞면을 향하는 경우 anterior 혹은 ventral. Ventral은 라틴어로 배 쪽을 의미하죠. 그래서 anterior나 ventral은 앞면을 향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anterior나 ventral과 반대되는 용어로는 신체가 뒷면을 향하는 경우 posterior 혹은 dorsal. Dorsal은 라틴어 어근으로 등 쪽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등 쪽을 향한다, 즉 뒷면을 향한다는 의미에서 posterior와 dorsal은 뒷면을 향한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 설명하면 눈과 귀가 있습니다. 눈은 귀에 비해서 신체의 앞면을 향하고 있죠. 그래서 눈은 귀에 비해서 anterior 혹은 ventral이라고 표현할 수 있고, 귀는 눈에 비해서 뒤쪽을 향하고 있죠. 그래서 귀는 눈에 비해서 posterior 혹은 dorsal이라고 표현합니다. Medial and lateral. Medial과 lateral은 신체가 몸의 중앙 쪽을 향할 때와 몸의 외측을 향할 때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우리 신체의 위치가 몸의 중앙을 향하는 경우와 몸의 외측을 향하는 경우 medial, lateral이라는 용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신체의 중앙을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왼쪽과 오른쪽을 동등하게 이분화하여 구분하는 중앙선, 즉 midline을 기준으로 하여 신체가 중앙 쪽으로 가까우면 medial, 신체가 중앙에서 멀어지면 lateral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 새끼손가락과 엄지손가락이 있을 때 이 해부학적 자세를 기준으로 새끼손가락은 엄지손가락보다 medial이 되겠죠. 그리고 엄지손가락은 새끼손가락에 비해서 lateral이 됩니다. Proximal and distal. 이 용어 proximal, distal은 우리 팔다리, 사지가 몸통과 가까울 때 proximal이라고 하고 멀어질 때를 distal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도 근거리, 근위를 proximity라고 하죠. 그리고 장거리를 distance라고 하듯이 proximal은 몸통에 가까워지는 경우, distal은 몸통에서 멀어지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즉, 몸통에서 가까워지는 경우 proximal, 가깝다는 의미의 proximal, 그리고 멀어지는 경우는 distal. 팔과 마찬가지로 다리도 가까워지는 경우 proximal, 몸통에서 멀어지는 경우를 distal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팔 부위에서 손목과 어깨를 비교를 해보면 손목은 어깨에 비해 몸통에 멀어지죠. 그래서 손목은 distal, 어깨는 손목에 비해서 몸통에 가깝기 때문에 어깨는 proximal이 되고, 이 다리 부위에서는 무릎과 골반을 비교해보면 골반이 무릎에 비해 몸통에 가깝죠. 그래서 골반은 proximal이 되고 무릎은 distal이 됩니다. Proximal, distal, 즉 몸통에서 가까워지면 proximal, 몸통에서 멀어지면 distal이 됩니다. Superficial and deep. 용어 superficial과 deep은, superficial은 용어 그 자체가 얕다, 표피적이다, 표면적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즉 외면적이라는 의미고, deep은 깊다, 내부에, 내면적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superficial은 피부랑 가까운 경우, 그리고 deep은 피부에서 멀리 떨어져서 깊은 경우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피부층을 살펴보면 외피와 내피가 있죠. 외피는 피부의 바깥쪽, 내피는 피부의 안쪽. 그래서 외피는 내피에 비해 superficial하고 내피는 외피에 비해 deep하다라고 설명할 수 있죠. 이제 눈의 구조를 살펴보면 각막. 각막은 눈의 구조상 superficial한 위치에 있다고 표현할 수 있죠. 각막과 홍채와 동공을 비교해보면 각막은 홍채나 동공에 비해 superficial하고 홍채는 각막에 비해 deep하다. 동공도 각막에 비해 deep하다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체위 포지션. 포지션은 수술이나 검사 등의 절차에서 인체의 체위가 결정되는데 가장 대표적인 체위는 이 두 체위, supine position과 prone position이 있습니다. Supine position, 해부학적 자세에서 가장 근접한 기본 체위로 똑바로 누운, 바로 누운 자세, 앙와위라고도 합니다. 주로 복부 수술이나 흉곽 수술에 취하는 자세이고, 그리고 이 supine position과 반대되는 포지션, prone position, 엎드린 자세, 복와위, 신체 뒷부분을 수술할 때 취하는 자세입니다. 그리고 AP and PA. AP는 anterior posterior의 약어이고 PA는 posterior anterior의 약어인데, anterior 앞쪽으로, posterior 뒤쪽으로, 즉 방사선 촬영을 할 때 앞에서 뒷면을 향하게 촬영하는 경우 AP 포지션을 취하고 뒤에서 앞면을 취하는 경우 PA 포지션을 취합니다. AP 앞에서 뒤, PA 뒤에서 앞, AP 대 PA, anterior posterior, posterior anterior.
다음은 방사선 촬영 시 촬영 방향을 나타냈는데 첫 번째 사진은 lateral view. Lateral view는 측면을 의미하죠. 측면에서 촬영을 하는 경우 lateral view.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은 oblique view. Oblique란 사선을 의미하죠. 두 번째 윗면의 사진은 사선 35도 각도로 촬영하는 사진이고 두 번째는 15도 각도로 사선으로 방사선을 촬영하고 세 번째 마지막 사진은 무릎 사진인데 PA, 뒤에서 앞을 촬영하고 AP는 앞에서 뒤를 촬영하는 촬영 방향입니다. 특히 PA view와 AP view 이 두 방향은 시험에 종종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확인하시고 가세요. PA, posterior anterior, 뒤에서 앞을 촬영하는 방향, 그리고 AP view는 앞에서 뒤를 촬영하는 방향. 이전까지 확인했던 인체 방향 용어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nterior, anterior.
Anterior, 인체의 앞면, 즉 앞쪽에를 의미하는데 이 anterior 대신에
Ventral, ventral.
Ventral, ventral 사용할 수 있습니다. Ventral이 배의 복부를 의미하죠. 그래서 배의 복부는 앞면을 향하기 때문에 anterior, ventral, 인체의 앞면을 의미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용어고
Posterior, posterior.
Posterior, posterior 인체의 뒷면을 설명할 때 인체의 뒷면, 후면. 그리고 posterior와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용어는
Dorsal, dorsal.
Dorsal, dorsal은 등 쪽에, 등 부위에, 즉 인체의 뒷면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위, 아래를 의미하는
Superior, superior. Cranial, cranial.
Cranial, 두 개의, 두 개는 우리 몸 위에 위치해 있죠. 그래서 superior, 우리 몸 위를 설명할 때 cranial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uperior, cranial 같은 의미로 몸의 위쪽, 몸의 상부. 그리고 다음은 inferior,
Inferior, inferior.
Inferior. 그리고 inferior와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용어는
Caudal, caudal.
Caudal. Caudal은 꼬리의 의미로 우리 인체의 꼬리가 아랫부위에 있죠. 그래서 cranial은 위를 의미할 때 cranial 사용할 수 있고 caudal은 꼬리의 아랫부위를 설명할 때 inferior 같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Medial, medial.
Medial, 중간에, 중앙에, 중앙에 위치해 있는. 그러면은 medial에 반대되는
Lateral, lateral.
Lateral, 옆에, 측면을 의미하죠. 그리고
Proximal, proximal.
Proximal은 몸에 가까운, 가까운 부위, 근위를 의미하고 proximal에 반대되는 단어는
Distal, distal.
몸쪽에서 먼 쪽, 즉 원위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Deep, deep.
깊은, 즉 피부 표면에서 깊은 부위를 deep이라고 하고 deep과 반대되는 용어는
Superficial, superficial.
피상적인, 얕은, 표면에 있는 을 의미하죠. 그리고 우리 포지션 설명할 때
Prone, prone.
Prone, prone은 엎드린, 복와위를 의미하죠. 그리고
Supine, supine.
Supine은 앙와위, 똑바로 누운 자세를 의미합니다.